석가탄신일인 오늘 부처님의 미소처럼 맑은 하늘이 예상됩니다. 또 한여름처럼 덥겠는데요. 지역별로 기온 차이도 있는 편입니다. 전국의 사찰로 간다면 꼭 확인하셔야겠습니다. 특히 영광의 불갑사, 장성의 백양사, 구례와 화엄사 등 북부 지역에서는 이십오 도를 넘어서는 기온으로 덥겠고요. 해남의 대흥사와 여수의 향일암 등 남쪽 지역에서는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의 분포로 조금 덜 덥겠습니다. 오늘 산에 있는 사찰로 가신다면 얇은 겉옷 꼭 챙기시고요. 자외선을 막을 수 있는 모자와 선글라스도 필수입니다. 지금 맑은 하늘 보이고 있습니다. 낮 동안 이렇게 맑겠고요. 밤부터는 구름의 영향을 받겠습니다. 현재 기온은 영광 십사 도, 장성 십이 도, 광주 십삼 도를 보이고 있고요. 낮 기온은 이보다 십 도 이상 더 오르겠습니다. 영광과 광주 이십칠 도, 장성과 담양 이십육 도, 순천은 이십오 도로 오늘도 덥겠습니다. 지금 남해 서부 먼바다에 풍랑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. 물결은 거세게 일다가 오후부터 낮아지겠습니다. 오일팔 기념식이 있는 내일은 낮 동안 활동하기 불편하진 않은데요. 밤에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. 이번 비는 일요일 오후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요. 특히 남해안 지역에서 많이 내릴 것으로 기상청은 전망하고 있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